어, 웬, 저 농촌 그림인데 지금? 어?
어디 간 거예요?
어딜 간 거야 또?
Wow. Good day, yeah?
Man, it's perfect. The perfect day. I was gonna do the <laughs> exact same thing to you.
Okay, this is too much.
You, <laughs>
Too much. No. 네, 안녕하세요. 문화의 고장 청주에서 온 안드레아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멘트 또 준비했네.
아, 멘트가.
아, 제가 아는 형 소개로 오게 됐었어요.
어이구.
네, 여기 일손이 부족해서 말씀하셔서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저스틴 이사 갈 때 도와줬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좀 반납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네.
사실 몰랐어요. 네, 뭐 그 농장 같은 거 시골 가지 않은 거 몰랐어요.
Revenge예요, revenge?
Revenge.
<laughs> 야,
복수 나의 거. Wow. Good day, yeah?
Man, it's perfect. The perfect day. Yesterday it rained a lot, so skies are clear. But this is very different to South African farms. Very different.
Really?
Very, very different. In a South African farm, you'll go, and then for fifty kilometers around you, there's nothing. It's just the farm.
Didn't you say you, you, you did farming when you were younger?
Yeah, but that's what I'm telling you, like my grandparents had a dairy farm. So I had a lot of cows, like a hundred cows. And then every morning you'd wake up at like five thirty. You go, you have wheat and maize.
Yeah.
So you had these big tractors, huge tractors, and then you would just go sit the whole day and just plow the land like this.
Wow.
Yeah.
야, 어, 설레발이 좀 있는데, 어.
아, 해봤다, 해봤어요, 진짜.
And if it's a bad season, if there's no rain or the locusts come,
이거는 토마토?
<laughs> 토마토 아니지.
This is maybe onion?
<laughs>
아니 이거 배추? 이거 배추일 거야.
완전 다른데?
어 이거는
how do you know it's 양파?
그 옛날에 그리스 농업 농업이 많이 발달되었는데 사실 관광업이 더 집중하게 돼가지고 그런 경험 많지는 않았어요.
음, 음.
오히려 이번에 안드레스보다는 저스틴 더 경험이 많네요. 농사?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배추? 이거 배추일 거야.
Are you just talking out of your ass?
아니 진짜로. 사장님 이거 뭐예요?
사장님! <laughs> 이거 뭐예요? 고추? 아. 그리고 이거 뭐예요? 토마토? 아, 감자. 아, 이거 양파죠?
어, 이거는 그거 양파라고 했지.
그것도 양파죠? 아, 대파.
대파, 대파.
대파는 누가 봐도 대파였는데.
아, 대파. 이거 고추. 음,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laughs>
넉살은 참 좋아.
맞아, 맞아.
You're gonna call the, the 사장님?
음, 사장님 연락해 볼게요. 형, 형 이제 연락해야지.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우리 거의 다 왔는데요. 어디쯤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너무 최고였어요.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예, 예, 연락
우리
반갑습니다.
<laughs>
받았습니다.
인상 좋으시다.
오늘 일하러 왔습니다.
아, 예, 너무 고맙습니다. 아이고, 지금 우리 농촌은 지금 가장 바쁠 시기라, 아, 오늘 좀 많이 도와주시고,
아,
네.
아, 덥고 힘들더라도, 예, 그 농촌이 좀 많이 바쁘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가시죠, 저쪽으로 이동.
아, 예, 갑시다.
예.
네.
아, 이 친구 이름은 안드레아스라고 하고
어우, 예. 아, 참, 이름.
안드레아스, 안드레아스라고 하시면 됩니다.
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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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레.
라고 하시면 됩니다. 드레.
저는
그래.
그래, 됐다.
그래.
정리됐어.
맞아, 맞아, 그래.
드레.
저는 저스틴입니다.
저슨,
됐어.
저스틴.
저스틴. <laughs>
됐어.
드레.
저는 저스틴입니다.
저슨,
저스틴이요.
<laughs>
저슨, 저스틴.
저스틴이요. 네네.
아, 드레, 저슨.
드레. 틴.
금방 잊어먹어.
네. <laughs>
어, 드레, 저스틴.
제가 이미 많이 늙어 보이니까 너무 피부가 타면 더 늙어 보여서.
아, 늙어 보이.
그러면 오늘 어떤 일 할 거예요, 우리?
그거 제일 따, 그 달콤한 거죠?
네.
맞아요?
포도.
포도.
어.
포도?
울릉도 오징어도 있고 어, 왕십리 막창. 여기는 포도죠. 안성은 포도, 포도잖아요. 네, 물론.
안성포도.
포도 먹고 싶긴 한데 그냥 포도 먹기 위해서 온 거 아니고요. <laughs>
근데 포도잖아요.
응.
제가 포도 엄청 많이 좋아해서 너무 기대됐었어요.
어허. <laughs>
피부가 타야 젊어 보이는 거지?
그런가요?
그래.
제가 완전 다른 소리 들었는데요.
아, <laughs> 아.
사장님, 그러면 여기 일, 뭐 포도 농사 하신 지 오래되셨나요?
예, 한 삼십 년.
와우.
지금은 지금 현재는 한 열두 가지.
어머머머. 농달이다, 농달 진짜.
그치, 뭐, 왜냐면 한국 처음 왔을 때 그런 두꺼운 껍질에다가 안에 엄청 달콤달콤하고
음. 음. 달콤달콤하지.
아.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포도 없어요.
음.
그냥 그 아니요?
껍질 뱉어?
진짜 얇은 껍질 초록하고 빨간색 포도밖에 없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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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 아, 마스카 종류.
그래서 그거 그냥 한꺼번에 다 먹어요. 오케이, 포도원.
For the one, the one.
아, 입어야죠, 입어야죠.
얘들아!
오, 잘 어울려, 안드레아스.
잘 어울려.
이리 와노라!
갑시다. 먼저 스쿼트 해야 돼요. 좀 워밍업.
어, 어.
오케이.
내가 볼 때는 저 괜히 힘 빼는 것 같은데 농사일이 보통 힘든 게 아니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도 하나 해주시겠어요?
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얼떨결에.
같이 하고 계셔.
오케이. 네. 준비됐습니다.
장갑. 감사합니다. 네, 신발 괜찮아요.
선생님 이거 뭐이세요? 선생님 이거 뭐이세요?
고, 고추밭 핀, 고, 고추밭 핀.
야, 고추밭으로 가는.
고추요?
어.
오케이.
<laughs>
근데 포도핀? 포도핀 없어요.
어, 포도핀은
사장님, 우리 우리 포도로 포도 먹으러 왔는데.
고추밭에서 좀 일 좀 도와주고.
에? 고추?
어, 어. 고추밭에서 좀 일 좀 도와주고.
에? 고추?
어, 어.
이야, 삼백 평.
고추밭은 처음 보죠, 고추밭.
네.
네.
어. 선생님께서도 온 김에 뭐 좀 많이 해야 돼요. 저게 에, 혼자 하기 힘든 일은 온 김에 해야 되거든.
그렇죠.
두 분이 뭐 더딜 수도 있어요. 더디고 좀 어색할 수도 있는데 와서 이거를 도와주면 이분들은 딴 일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어, 어, 어.
아.
큰 힘이 된대요.
그렇죠.
큰 힘이 된대.
이거 가려야 돼요?
어, 이제 내가 이제 가르쳐 줄게. 이렇게 해서 매트를.
이거 카펫인가요?
어, 아니, 풀나지 말라고.
아, 손이 많이 가.
이걸 띄고, 여기서 이제 핀을, 음, 이렇게 해서 바짝, 이렇게 해서 꽂아.
안에다가?
여기 흙이 있으면 안 돼. 흙, 흙 우위로.
아, 이렇게?
어.
아, 다 완전히 가려야 돼요?
바짝, 그렇지. 완전히 가려.
아, 그럼 이거 그냥 휘 이렇게 하면 돼요?
그렇지, 그렇지.
네.
자, 처음에는 재밌을 거예요.
안드레아스는 지금
처음엔 재밌어.
이렇게 해서 옆으로 꽂고, 어, 완전히 이쪽.
완전히 들어.
와.
열심히 하고 있어. 열심히, 열심히 해야 내가 맛있는 거 주지.
사장님, 포, 포도 가지고 오세요.
지금 계속 포도 생각하고 있어. 어떡해.
아, 저스틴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하죠. 아, 천, 천천히, 천천히. It's nothing grand. <laughs> It's not.
딱 맞네.
네, 이 친구가 그 계산. 네, 이 친구가 그 계산.
달라졌다.
어, 많이 변했어.
이사하고 달라졌어.
아, 그 원래 그 나에 대해 일 뭐 대충 하는데 다른 사람에 대해 다른 사람 일에 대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가, 가렸어요. 그 본래 들어가 들어가게 않게 위해서요.
그 방송 나온 다음에 이제 조금 너무 안드레아스 시키고 이래서 조금 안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었나 봐요.
네. 어, 예, 예.
그래서 저스틴이 엄청 지금 이렇게 이렇게 주눅 들어 있는데 저스틴 괜찮아요.
맞아.
나도 살아요. 편하게 편하게.
예.
오케이, 오케이.
원래 원래 본인 캐릭 친해서 그런 건데 또 같이 가자 그랬을 때 너무 기분 좋게 갔죠.
음.
너무 너무 기분 좋았어요.
스마일.
<laughs> 나 이거 이거 진심이에요, 진심.
<laughs>
야, 이렇게 대충 대충 하면 안 돼.
Did you do this in uh, <laughs> back in Africa?
We don't grow chilies there. I think Koreans consume more chili than the average country, right? <laughs> 고춧가루, 고추장.
고추장, 고춧가루.
아, 저스틴 착해.
아, 보통 일이야, 내가 진짜.
허리 아프지. 저, 저 시간이 꽤 걸릴 거예요.
엄청 오래 했겠지 저거.
저만큼 하는데도. 어.
다 됐어.
어떠세요?
어, 아, 잘했어요. 자, 더운데 저 물, 물 한 잔씩 먹고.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오!
야. 저 그릇에 먹으면 물이 더 맛있어 또.
아,
맛있어요?
훨씬 시원해요.
어. <laughs>
보통 먹는 물보다.
그 일하고 먹으니까 그래. 물 마셨으니까 어, 저, 저쪽에 가서 또 할 게 또 있어.
네.
그래, 따라와.
이렇게 할게요.
아니, 저거, 저, 저 신발.
아, 신발?
네, 신발 신고.
물장화 신을까?
네?
물장화.
물장화?
어. 자, 하자.
갑시다.
어.
물장화를 신었다는 거는 야.
오. 사장님, 그러면 사장님
아, 너무 멋있어.
야, 잠깐만, 잠깐만. This is the 저 발, 발, 발. Left, left.
오, 갑자기 <laughs> 좀 넘어지는데.
왜, 왜?
좋아, 좋아, 좋아.
응, 응, 응.
어?
It's the wrong one.
응.
바꿔야 돼?
좌, 좌회전.
네.
바꿔야 돼?
좌, 좌회전.
이거 추, 좌, 이거 좌.
좌회. 좌, 좌.
그러면 그럼 바꾸자.
아하.
아하.
아니야.
좌 이쪽이야.
불편하지. 아유.
아니야.
좌 이쪽이야.
응. 아니야.
좌 이쪽이야.
우회전 좌.
아, 이쪽이야.
아, 좌. 우회? So this one needs to change. 바꿔야지.
맞아, 맞아, 맞아.
응, 바뀌었어?
네.
어, 이건 이렇게 해서.
예.
으, 느낌이 으,
아, 땀, 땀.
아, 찝찝하겠다.
으. 대체 얼마나 틀렸어, 탐?
<laughs>
Why is it so difficult?
뭐야?
저
사장님까지 같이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땅바닥에 누워가지고
이제 찢어진다.
Okay.
아,
됐어.
오케이. 후.
<laughs> Why was that so difficult?
이제 보도로 사장님?
아유, 나.
우리 지금 포도, 포도 먹으러 간
아, 조금 할 게 있어.
조금 더요?
어.
포도는 나오지는 않고 어디로 가시는데.
포도는 좀 이따 하고. 응, 신기하지.
논.
그치, 논이라는.
아, 근데 크다.
야, 광활하다.
진짜 컸어요.
얘들은 저기 어디서 온 사람들이?
오호호.
아, 해병대 출신이세요?
너무 재밌어.
어디서 온 사람들이?
그리스하고 남아공.
그리스 남하고 뭐 인사를 해요.
아, 예, 일단 인사할게요.
그냥 얼굴 봤으면 인사지 그게. 뭐 다시 뭐 이? 이러면 둘 다. 예? 아, 이 수염 좀 깎고 이 사람하고
잘생겼어.
아, 수염 깎으면 못생겼어요.
못생겼지?
네.
이양 도전?
이양기
제가 할게요.
그건
네.
아유, 자.
어,
자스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술 한번 재봐라. 술 무죄인데 나도.
이양기가 못 쓰는 부분 거기 가서 손, 손모 조금 하자.
오케이, 좋아요. 네.
음.
이거 하나 들고
약간 구불구불한데 트랙터 못 들어가는데 사람 손으로 아직까지도 다 해야 된대요.
네.
이야.
여기서부터 숨어볼까? 세 개에서 네 개.
세 개, 네 개.
예. 대충, 대충.
대충, 대충 세 개, 네 개.
어, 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꽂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끝!
어, 끝. 이렇게. 이렇게 한 병 가격으로. 아, 숨어봐.
하나.
어, 어.
둘.
어.
석삼.
음.
너구리.
아이, 별로 말 다 하네.
오징어. 하나, 둘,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오징어. 육개장.
아, 씹어 보여 지금 답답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아, 선생님 그거 너무 많아요.
바퀴 뭘 많아 이렇게 된다고 말고 다시 오면 돼.
아, 좀 이렇게 속도가 중요하구나.
이렇게 이게. 이거 봤지, 이게 해병대, 대한민국 해병대. 아로케무시, 아로케무시.
바로 깨.
아로케무시.
아우.
아, 모르는. 야.
예. 네, 알겠습니다.
아, 쿨하시다, 쿨하시다.
됐어.
아니야, 그 숨어 숨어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거기? 네.
안 가셨네?
가을에 추수할 때 온다며 여기?
네.
근데 요거 비로 여기까지 오기를 비행기까지 아깝잖아, 그지? 더 심어야 되는 게, 더 심어야 되는 게, 숨어봐. 그럼 내가 어디 이대로 뒀다가 올 때까지 기다릴게, 필 때까지. 올 때까지 기다릴게, 필 때까지.
All, all, all day?
그러니까 요것을 요거 비자고 요거 비자고 하래. 좀 더 숨어야지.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서 더 숨어. 이장에 양 들어가.
네.
뒤로 더 가, 쭉쭉. 오판 더, 도판 더 갖고 올까 봐.
어우, 통역사, 통역사 필요해요. 아, 아 진짜요, 제가 아무, 아예, 아예 못 알아들어요.
공프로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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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어요. 그래서 계속 그냥 아, 안돼 안돼 보고 있었어요. 제가 볼 때 제가 나이 먹을 때 아마 그럴 그런 사람 될 수도 있어요.
예.
왜냐면 그분 그 카메라에 대해 제작에 대해 상관에 대해 아예 상관 신경 안 쓰고 그냥 자기 마음으로 했어요. 뭐 막 재밌었어요.
아주 특별한 사람인 것 같아요. 자꾸 말씀 뭐 얘기하셨는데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laughs> 진짜 어려웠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알아듣는 척 했었어요. 가끔. <laughs> 아니에요. <laughs> 네. 에? 이렇게, 이렇게 했었어요.
아, 약간 말투가 서울 말투가 아니라서
저분이 사투리가 아니고 경기도나 경기도나 이게 충청도권 가면은 딱히 단어를 막 정말 많이 안 써요.
음.
음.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저, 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러니까 못 알아듣는 거야. 어, 어, 어.
진짜 맞아요, 맞아요.
그런 그런 식이고
그 트랙터 고장 났어요. 이거 어떻게 처리해요?
저기한테 맡기면 되는데 이 끝이야. 이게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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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설명 없어.
알아들을 수가 없지.
그렇지, 그렇지.
I wish I could learn the the intonation of other countries, you know? Like uh, the same way a Korean Korean farmers speak with their intonation or
아, 속도가 느리다. 빨리빨리.
즐거우신 거야. 우리 선생님도 즐거우신 거야. 어렵지 저거 정말.
선수야 선수. 아이.
아유, 허리 아프겠다. 왜 자꾸 뭘 던져주시지?
사장님, 아, <laughs> 어, 아, 괜찮습니다.
요거, 요거만 심어, 요거. 더 안 갖고 요거만 심어.
네, 툭툭 던지시는구나.
저게 뭐 놀리려고 던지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툭툭 던져놓으면 그거 띄어서 하고 그거 띄어서 오히려 도와주시는 거야 이게.
네, 네.
어.
아, 뒤에서 저렇게 뭐 던, 던져주는 사람 왔다가 모쟁이라고 그랬어.
모댕이?
모쟁이.
모쟁이.
어.
모쟁이.
우리 때는 이게 어려웠던 시절이란 말이요. 집이 저 모내기 한다 그러면 학교에서 조퇴증도 끊어줬어. 집에 가서 모 심으라고.
그치 그치.
이 양반들은 뭘 느껴? 모르지. 우리 저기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학교 다녔어요.
학.
그럼 갑자기 없어지셔.
이게 매일 뭐 심는 거야. 이게 매일 뭐 심는 거야.
무 심을 때 저기 노래 다 가면서 뭐 되는 거 심으면 안 돼, 노래. 예?
노래 있어요?
노래를 해가면서 심으면 심으면 안 되는 거 이게.
노래 불러주세요 그러면.
난 노래 못해.
예, 저도요.
야, 두 집만 싣고 이제 참, 참 먹게. 야, 그거는 너무 넣지. 그게 뭐야, 그래, 이게. 아, 가운데 더 숨어, 이 사람아, 그거 아니야. 숨어, 이 사람아, 그거 아니야. 내 두고 가운데 더 숨어 하나.
빨리 이렇게, 그렇지. 한, 한 줄 더.
한 줄 더?
어, 빨리 이렇게, 그렇지. 한, 한 줄 더.
한 줄 더? 가다로우세요. 진짜 가다로우셨어요. 알겠습니다.
감독이 감독, 총감독. 거기 더 숨어줘.
야, 야, 넘어가고. 예, 너.
어, 자, 여기서부터.
근데 아산, 아산이 쌀로 유명해요?
어.
포도로 유명해요? 포도로 유명하죠? 그래서 우리 지금 뭐, 뭐 하는 거예요? 포도로 유명하면 포도 농장 해야 되죠?
추수할 때, 그래서 내 줄게 가져가 와서.
네. 쌀? 어, 감사합니다.
이게 또 찹쌀이야, 찹쌀. 예?
찹쌀! 찹쌀떡!
어, 잘 심네 이제.
좀 속도가 붙은 것 같아요.
어.
It's funny, right? Like sometimes people from the city, they they pay to come to this, and we're very fortunate just to be here right now. And
Yeah. Many years ago, to be here, it was a sign of extreme hard work. Now you're doing it for to get away, to get away from the city life, you know?
hobby.
With so much love to give. She gives so much cause she stays in touch with what her truest nature is. She's a green garden goddess. She is the universe.
많이 했다.
She's out there with the planets, but she keeps it down to earth 'cause she's a
아, 그냥 빼뚤빼뚤. 근데 뭐, 못줄이, 아니, 못줄이 없이 숨었어도 기가 막히게 숨었네.
다시 저기
응.
예, 잘했다 그래도.
아이, 고생 많네. 고생했습니다. 이거 기념으로 둔대.
<laughs>
기념으로.
어. 오케이. 응.
이야,
Thank you.
많이 했다.
저 가을에 가면 뿌듯하지.
하면서 무슨 생각하고 무슨 생각을 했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와우, 고생, 여기 농, 농, 농사하신 분들이 고생 많이 하고 매일매일 이거 하게 되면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아.
진짜 힘들죠.
들고 너무 예.
뭐 두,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했어도 그 등 허리가 아팠어요. 그래서 이거 맨날 맨날 하는 사람들 진짜 그 정, 존경? 존경해요. 네.
진짜 보통 일이 아니지.
모두의 즐거움. MBC everyone.